안녕하십니까. 해남뉴스입니다. 2017년 해남에서도 크고 작은 이슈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해남신문과 해남방송은 2017년을 되돌아보며 10대 뉴스를 선정했는데요. 먼저 정치 행정 분야를 노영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016년 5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박철환 군수가 구속되면서 시작된 군수 공백 사태는 6월 지방선거까지 무려 2년 동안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자진사퇴 여론을 무시하고 재판을 받았지만 결국 징역형을 확정받아 군수직을 상실했고 세 번 연속으로 군수가 구속되는 오명과 함께 주요 사업 추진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해남군 청사 신축을 둘러싼 보상 갈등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부지에 속한 토지 소유자와 세입자들이 보상금에 반발해 갈등이 계속되고 있는데 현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국민들의 손에 들린 촛불은 지난해 3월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장미가 만개하는 5월에 이른바 장미대선이 치러져 적폐청산을 내세운 문재인 정부가 탄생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해 4월 치러진 전라남도의원 해남군 제2선거구 보궐선거에서 국민의당 박성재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해남은 대선의 경우 민주당 후보의 압도적인 지지를, 도의원 보궐선거에서는 국민의당 후보의 손을 들어줬는데 지방선거에서 어떤 변화로 이어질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노영수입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2017년에 혈액암 환자가 잇따라 발생해 논란이 일었고 아파트 공급 과잉 문제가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역사회가 모여 청소년 노동인권 조례가 제정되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이어서 이창석 기자입니다.
해남중학교에서 최근 2년 사이에 백혈병과 악성 림프종 등 이른바 혈액암 환자 3명이 발생해 지역사회에서 큰 논란이 됐습니다. 이들 학생들이 다녔던 초등학교 두 곳과 해당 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혈액 검사까지 실시하는 소동이 빚어졌고 다행히 추가 환자는 없었지만 원인 규명과 불안감 해소를 위해 질병관리본부에 역학조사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올해 초 코아루와 파크사이드 2차, 에코하임 등 1000여 세대와 하반기에도 중소형 아파트 400여 세대가 공급되면서 해남읍 인구 가운데 절반 이상이 아파트에 살게 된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 같은 공급 과잉 속에 아파트 건축을 둘러싸고 경관과 소음, 교통과 주차 등 문제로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어두운 소식도 있었지만 밝은 뉴스도 많았습니다. 해남에서는 특히 지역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토론하며 열악한 노동환경에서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불이익에 내몰리는 청소년들을 위해 청소년 노동인권 조례가 제정돼 결실을 맺기도 했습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
농민들은 2017년을 농사짓기가 힘든 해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쌀 우선지급금 환수 문제에 가뭄은 겨울까지 이어졌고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은 토착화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농업 관련 소식을 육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의 우선지급금보다 수확기 쌀값이 낮아져 정부가 차익을 환수하겠다고 결정하면서 올 한해 해남에서도 농민들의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환수 정책을 철회하고 자율납부로 변경하면서 환수율에 따른 불이익을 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최근에는 헌법 개정과 함께 농업의 가치를 헌법에 넣자는 헌법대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봄부터 시작된 가뭄으로 해남 곳곳의 저수지가 말라 모내기와 고구마 정식이 늦어지는 등 농작물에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가뭄의 영향은 겨울까지 이어지고 있어 농민들은 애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 해남은 지난해 첫 AI가 발생하면서 최초 발생자라는 오명과 함께 약 3,700만 마리가 살처분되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후 해남에서 AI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전통시장과 가든형 식당의 매출이 줄었고 최근 영암과 고흥에서 AI가 다시 발생해 해남군은 연말 행사를 취소하고 고천함과 금호호 등으로 방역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
전라남도 22개 시군의 장래 인구 추계를 분석한 결과 해남군의 20년 후 인구는 6만 5천 명으로 예측됐습니다. 이는 전라남도에서 인구 감소율이 네 번째로 높고 군 지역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것이어서 인구 감소율을 둔화시킬 수 있는 종합적인 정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해남 지역자활센터가 자활 참여자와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가족 한마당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바자회를 열고 이웃돕기 성금 모금함도 마련했는데 이날 하루에만 114만 원을 모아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또한 자활 참여자와 주민들이 어우러져 공연과 떡매치기 행사를 하고 떡국을 함께 나눠 먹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17년의 아쉬움을 달래고 새로운 해를 준비하는 송년회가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재경 해남군 향우회는 서울에서 송년회를 열어 기념식과 문화행사를 함께 가지며 향우들 간의 화합의 장을 펼치고 고향사랑에 대한 뜻을 모았습니다. 대한적십자사 해남지구협의회도 한마음 대축제를 열고 한 해 동안의 봉사활동을 되돌아보며 새해에도 따뜻함을 전하는 봉사에 적극 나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해남성당이 건강한 유기농 먹거리를 해남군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전달했습니다. 해남성당은 연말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종교화합을 이루고자 장애인복지관에 유기농 라면과 우리밀 롤케이크 등을 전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고려인 마을 아이들을 위한 청소년 장학금, 포항 지진 피해 주민들을 위한 성금과 사드 논란이 불거진 성주군에도 온정을 나눴습니다. 해남 지역의 학교들이 겨울방학에 들어갔습니다. 개학일은 1월 22일부터 2월 5일까지로 방학 기간은 학교별로 24일에서 길게는 38일간입니다. 학교 신축 공사가 한창인 해남공고는 2월 수업 일정을 1월로 앞당겨 시행하고 1월 9일에 졸업식과 함께 겨울방학에 들어간 뒤 3월 2일에 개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